안녕하세요. 지극히 사적인 책 읽기의 똑서입니다. <laughs> 직업으로서의 소설가 준비했어요. 직업으로서의 소설가 두 번째 리뷰입니다. 하루키는 전형적인 영감에 의한 직관적인 글쓰기를 하는 소설가입니다. 이런 글쓰기가 가능하려면 먼저 선행되어야 하는 게 바로 그가 지니고 있는 영혼인데요. 그 영혼이 바로 자유로워야 한다는 겁니다. 그가 얼마나 자유로운 영혼의 소유자인지 한번 찾아볼게요. 하루키는 1979년에 바람의 소리를 들어라 라는 소설로 등단을 했습니다. 그 당시에 문학계에서는 갈래라는 게 있었어요. 그래서 이 갈래에 따르면 무라카미 하루키의 소설은 전례가 없다. 그건 갈래가 아니다. 라는 식의 말을 편집자에게 자주 들었다고 합니다. 그 당시에 문학계에서는 이건 소설이 아니다. 이런 건 문학이라고 할 수 없다. 라고 비판을 많이 했대요. 그런 상황이 너무 부담스러워서 무라카미 하루키는 상당히 오랜 기간 일본을 떠나 외국에서 조용한 곳에서 소설을 썼습니다. 그는 어렵게 소설가가 됐는데 인생은 또 단 한 번뿐인데 아무튼 내가 하고 싶은 대로 하자라고 마음을 먹었대요. 문학계의 시스템은 시스템대로 하면 되고 나는 나대로 하면 되니까 신경 쓰지 않았다고 합니다. 그동안에도 혹시 내가 잘못한 건 아닌가 라는 생각이 들 수도 있겠지만 전혀 그런 생각하지 않았대요. 그리고 불안해하지도 않았대요. 오히려 이렇게 당당했대요. 나는 이렇게밖에 쓸 수 없는데 뭐 이렇게 쓰는 수밖에 도리가 없잖아. 그게 뭐가 나빠? 작가란 모름지기 제약 없이 자유롭게 좋아하는 것을 할 수 있는 거 아니야? 그런데 왜들 이러지? 하고 고개를 가웃거렸대요. 이해할 수 없는 거예요. 소설가란 정말 자유로운 직업인데 왜 내 맘대로 쓰는 걸 전례가 없다. 그게 갈래다라는 식으로 틀을 들이대서 그의 소설을 그 잣대에 맞춰서 분석하고 비판하는지 이해가 안 갔던 거죠. 여기에선 표현자라고 말을 하더라고요. 표현자는 이제 자신의 내면에서 하고 싶은 말을 글이나 그림이나 음악으로 표현하려고 하는 예술가를 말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표현자, 여기서 이제 글 쓰는 사람이라고 할게요. 표현자로서 무엇보다 가장 중요한 것은 정신적인 자유로움이라고 말을 합니다. 내가 쓰고 싶은 소설을 내가 원하는 대로 쓰는 것, 그게 바로 작가가 가져야 할 최소한의 자유라고 생각을 했대요. 자유로운 영혼이 맞죠?
그리고 무라카미 하루키는 그 전에도 어떤 사회적인 기준이 제공하는 틀 안으로 들어가서 직업을 갖고 가정을 꾸리고 사회생활을 한 게 아니에요. 자기가 하고 싶은 대로 그냥 인생을 즐기면서 사는 그런 한량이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그에게는 나름대로 기준이 하나 있는데요. 그게 뭐냐면 내가 이 일을 하고 있을 때 나는 즐거운가? 그거였대요. 뭔가를 할 때 내가 그 일에 몰두하고 있을 때 거기에서 자연적으로 즐거움이나 기쁨이 없다면, 그걸 하면서 가슴이 두근두근 설레지 않는다면 거기에 뭔가 잘못됐다, 조화롭지 못한 것이 있다라고 생각을 했대요. 그런 때에는 다시 처음으로 돌아가서 즐거움을 방해하는 쓸데없는 부품이나 부자연스러운 요소를 깨끗이 몰아낸다고 합니다. 지금 현재는 무라카미 하루키만의 독자적인 소설이 형성이 되었는데요. 이거를 그만의 originality라고 한다면 그는 자기가 이렇게 쓰는 소설에 originality가 있다면 그건 자유로움에서 생겨난 것이라고 합니다. 29살이 되었을 때 소설을 쓰고 싶다고 해서 단순하게 별다른 이유 없이 불현듯 생각나서 처음으로 소설을 썼고 그 소설을 어떻게 써야 한다라는 제약도 없이 그냥 썼어요. 그때 당시에 자신의 마음의 본 모습을 비춰내는 내 나름대로의 소설을 쓰고 싶었는데 그냥 그렇게 충동적으로 앞뒤 생각 없이 글을 썼습니다. 그 글을 쓰는 게 즐거웠고 내 자신이 자유롭다는 내추럴한 감각이 있었대요. 무라카미 하루키는 그런 자유롭고 내추럴한 감각이야말로 소설 쓰는 데 밑바탕이라고 합니다. 다양한 표현 작업의 근간에는 바로 그러한 자유로운 마음가짐을, 제약 없는 기쁨을 많은 사람들에게 최대한 생생한 그대로 전하고자 하는 자연스러운 욕구와 충동의 결과가 바로 소설이라고 합니다. 뭔가 자유롭게 표현되기를 원한다면 무언가를 추구하는 것보다 오히려 뭔가를 추구하지 않는 나 자신은 원래 어떤 것인가, 그런 모습을 머릿속에 그려보면 좋겠다고 합니다. 나는 무엇을 추구하는가 라는 문제를 정면으로 곧이곧대로 파고들면 얘기는 불가피하게 무거워진다고 합니다. 그리고 많은 경우 이야기가 무거우면 무거워질수록 자유로움은 멀어지고 그 footwork, 스텝은 둔해진다고 합니다. 스텝이 둔해지면 문장은 힘을 잃어버리고 힘이 없는 문장은 사람들을 끌어들일 수 없다라고 합니다. 반면에 뭔가를 추구하지 않는 나 자신은 나비처럼 가벼워서 하늘하늘 자유롭다고 합니다. 손바닥을 펼쳐 그 나비를 자유롭게 날려주기만 하면 된다고 합니다. 그렇게 하면 문장도 쭉쭉 커 나간다고 합니다. 이렇게 소설을 써왔던 무라카미 하루키는 단 한 번도 지금까지 소설을 써오는 기간 동안 소설이 써지지 않는 슬럼프 기간을 단 한 번도 경험하지 않았대요.
쓰고 싶은데 써지지 않는 경험이 없었다고 합니다. 이렇게 말을 하면 무라카미 하루키는 재능이 넘치니까 라고 말할지도 모르지만 그건 아니래요. 무라카미 하루키는 소설이 쓰고 싶지 않을 때 전혀 소설을 쓰지 않는다고 합니다. 쓰고 싶을 때 그때 써보자 라고 해서 소설을 쓴다고 합니다. 정말 신기하죠? <laughs> 그냥 쓰고 싶을 때 쓴대요. 쓰고 싶은 마음이 들면 그냥 쓴다고 합니다. 이렇게 자유로운 영혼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에게는 소설 써지지 않는 슬럼프 기간도 없이 자유롭게 직관적으로 글을 쓸 수 있었습니다. 우리는 어떻게, 어떤 식으로 우리에게 주어진 일을 하고 있나요? 의무감에 불가피하게 어쩔 수 없어서 하고 있나요? 하고 싶어서 영감의 소리를 들어서 하고 있나요? 즐거운 기분으로 하고 있나요? 그 일을 할 때 가슴이 두근두근한가요? 한 번씩 내가 하고 있는 일이 즐거운가? 라고 다시 한번 자기 자신한테 물어보는 그런 질문을 던졌으면 좋겠습니다. 자기 자신한테 질문 던지기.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 안녕!